오늘 제 설교의 제목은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할 일들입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할 일들. Let us remember God's blessings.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할 일들. 아멘. 지난주에 책을 한권 읽었습니다. 만일 내가 인생을 다시 산다면이라는 그런 책입니다. 저자는 김해남 씨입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서울에서 태어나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국립정신건강센터에서 십이 년 동안 정신분석 전문의로 일했습니다. 정신분석 전문의로 일하고 두 아이의 엄마로 시부모를 모시고 사는 며느리였는데 마흔 살이 될 때까지 모든 것을 완벽하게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그때까지 모든 것이 자기가 잘해서 됐다고 깊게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잘하고 있을 때 마음 가운데 사람들에 대한 불평이 어, 이렇게 생기기 시작되고 고마운 마음보다는 불평과 불만이 쌓여가던 그런 때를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일 년 마흔세 살에 몸이 점점 굳어가고 마치 밧줄로 몸을 꽁꽁 묶는 것 같은 파킨슨 병을 진단을 받게 됩니다. 이것이 몸을 하도 괴롭게 하고 움직일 수가 없어서 너무너무도 슬퍼했습니다. 그때까지 모든 것을 잘 해내고 잘 살았고 숙제처럼 잘 했는데 정작 그때까지 누려야 될 삶의 즐거움을 누리지 못한 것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이 닥친 불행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어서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를 수없이 많이 질문했다고 합니다. 병이 진행되고 한 달 동안 침대에 누워 있으면서 천장만 바라보고 있었대. 한 달 동안. 그렇게 누워 있으니 나에게 바뀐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닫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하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 후로 이 여인이 결정한 건 내가 하루를 잘 살자는 결-, 목표였다고 해요. 하루를 잘 살자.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오히려 바쁘다고 미룬 일들을 조금씩 하고요. 사람들을 챙기고 삶의 작은 일상을 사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후로 이십이 년 동안 이 병마와 싸우면서 진료와 강의를 했고 두 아이를 키우고 열 권의 책을 썼다고 합니다. 때로는 몸이 굳어서 하루의 활동량이 너무도 적은데 그 불과 몇 시간 되지 않는 활동량을 이십사 시간처럼 썼고요. 병이 팔십 퍼센트의 삶을 가져갔다면 그 이 사람은 그 남은 이십 퍼센트로 백 퍼센트의 삶을 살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이 여인이 고백합니다. 자신은 인생을 만약에 다시 산다면 더 여유롭고 더 나누어 주고 더 유연하게 생각하고 모든 걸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고요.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눌 것이라는 그런 고백을 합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의 삶을, 저의 삶을 돌아봅니다. 마치 모든 것을 숙제처럼 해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무엇인가 잘 해내야 되고 성공해야 되는 게 마치 삶의 그런 목표로 아는데, 사실 우리가 순간순간을 정말 감사하고 사는지. 여러분, 이 예배 시간이 정말 소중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정신을 차리게 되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그죠? 내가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향해 가는지 정신이 번쩍 들어요. 마치 음향기기가 우리를 확 깨운 것처럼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과 저를 깨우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꼭 과거를 기억해야 되는데 세 가지로 한번 여러분과 제가 나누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은혜예요. 먼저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됩니다. We need to remember God's blessings. 그죠? And give thanks to Him. 우리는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돼요. 일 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합니다. 말씀 보세요. 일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 보시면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옛날에는 이렇게 부정을 두 번 썼어요. 굉장히 헷갈려요. 그죠? 읽으면 머리가 빙빙빙빙 돌아가요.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한다. 무슨 말이냐면 기억하라는 거예요. Remember. 기억해라. 잊지 말아라. 기억하라는 거예요. 뭐냐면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스라엘은 애굽 이집트에 사백삼십 년 종살이 했어요. 출애굽기 읽으시면 나와요. 그죠? 사백삼십 년 종살이 하다가 너무 그 노역이 힘들고 피라미드 만들고 그런 게 힘들어서 기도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그들을 구해주세요. 그런데 약속의 땅 가기 전에 어디를 가요? 먼저 광야를 거쳐야 돼요. 기억하시죠? 광야의 삶에서 그들을 이끄시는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막 광야는 낮에 굉장히 더워요. 애리조나를 한번 가보시면 그 사막의 뜨거움을 아실 거예요. 뜨거움 때문에 하나님이 구름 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하셨어요. 해를 막고. 거기 보시면 구름 아래로 지났다는 게 그 말이고, 바다 가운데는 뭐예요? 어떤 바다를 하나님이 가르셨어요? 홍해, 기억나시죠? Red Sea. 홍해를 갈라서 이들을 구해내셔서 보세요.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그리고 이 절에 보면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 침례를 준다는 건 뭐냐면 영적인 의미예요. 그죠? 심볼로서 이렇게 이러한 많은 은혜들을 너희가 기억하라는 거예요. 보면 다 신령한 음식 만나예요. 그죠? 신령한 음료는 뭐예요? 반석에서 나오는 신선한 물을 하나님께서 공급하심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한번 여행하실 때 그거 한번 보세요. 대부분의 큰 도시나 대부분에서 뭐가 있냐면 유대인들 기념관이 있어요. 그거 아세요?
유대인들 기념관이 꼭 있는데 이 사람들은 정말 철저해요. 자녀들에게 철저하게 우리 조상이 어떻게 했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축복하셨는지를 기억하게 해요. 수십만 불, 수백만 불, 수천만 불을 들여서 유대인 기념관을 하고, 여러분 영화들도 보면 모든 악당은 누구예요? 나치예요. 왜 그렇게 악당들이 나치가 많은지 그거 생각해 보셨어요? 왜 그러냐면 유대인들 감독이나 유대인들 배우들이 작정하고 일부러 과거를 기억하려는 거예요. 그건 무슨 의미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여러분들과 저에게 허락하신 은혜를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저는 아직도 기억나요. 이천일 년 여름 칠월 중순에 텍사스 공항으로 처음 한국에서 텍사스로 와서 공항에서 딱 나왔어요. 아직도 생생해요. 모래바람에 얼마나 더운지 숨이 떡 막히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어떠십니까? 기억나세요? 처음 미국에 왔을 때. 그죠? 어떤 분은 돈을 그때 못 가져와서 상 뒤에다가 백 불짜리 쭉 붙여갖고 막 겹으로 싸가지고 상을 붙여서 왔대요. 세관에 걸릴까봐 정말 무서웠는데 잘 통과하셨대요. 그때는. 이러한 기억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벌써 미국 생활에 편해졌어요. 그죠? 정말 가난하고 어려웠던 마음이 있었는데 벌써 편해져서 불평과 불만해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리고 마치 내가 잘해서 한 것 같아요. 아, 저, 그런 느낌 안 들어서 저만 그런가요? <laughs> 제가 그러더라고요. 저의 삶을 보면 제가 잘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니요. 천만에요. 여러분들을 도운 누군가가 있었어요. 생각해 보세요. 그런가요? 그죠? 여러분들을 도우신 하나님이 계셨고요. 여러분들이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도우셨는데 그 사람들이 있었어요. 공항에 처음 나를 마중 나온 사람이랑 비슷하게 된다는 그런 <laughs> 말이 있어요. 저도 선교사님 한 분이랑 목사님 한 분이 나오셨는데 저도 목사가 <laughs> 됐습니다. 이렇게 그때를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다니엘서 느부갓네살 네부카드네잘은 아주 놀라운 위대한 왕이었어요. 모든 전 세계를 지배하는 바빌론의 그 유수한 문화의 왕이었는데 이 사람이 교만해져가지고 어떻게 고백하냐면요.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하였더라. 여기 보면 is this I, I 그죠? 내가 했다는 거예요. My mighty power, 내 힘으로 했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my majesty, 나의 그런 왕국이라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 삶도 이렇게 되면 정말 위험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이 느부갓네살 왕을 그죠? 미치게 하셔서 광야로 몰아내서 이 사람이 소처럼 풀을 먹으면서 칠 년 동안을 겸손해져서 다시 왕으로 오게 돼요. 셰익스피어라는 그런 작가도 이러한 비슷한 경험으로 킹 리어라는 작품을 썼는데 교만하면 패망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우리는 겸손해야 돼요. 이런 겸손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나님을 기-, 어, 이러한 정말 부정적인 측면들도 있어요. 보시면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죄를 지으면 멸망의 결과가 따라오는 거예요. If we forget God and commit sins, we will have a serious consequence. 우리 이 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죄를 지으면 멸망의 결과가 따라옵니다. 본문 보시면 오 절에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뭐 하셨다고 해요? 기뻐하지 않으셨다고 해요. 그죠? 그래서 기뻐하지 않은 일, 하나님 싫어하는 일을 했는데 광야에서 멸망을 받아서 육 절에 우리에게 이 말씀이 본보기가 되는 거예요. 칠 절 보세요. 너희는 먼저 뭘 했냐면 우상숭배를 했어요. 그죠? 우상숭배를 하고 팔 절에는 음행, 그 다음에 구 절에는 구 절과 십 절에서는 불평, 불만, 불만, 그죠? 십 절에는 원망을 했다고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씩 볼게요. 첫 번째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십계명을 받고 하나님과 기도할 때 사람들은 밑에서 모세를 기다리지 못해요. 뭘 세웠어요? 금송아지를 세워가지고 거기다 절하고 파티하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어요. 내가 너를 이끌어 나왔는데 사람들은 금송아지를 여기서 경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뉴욕에 가보면 월스트리트에 뭐가 있어요? 큰 황소가 있어요. 사람들이 만지려고 정신없어요. 얼마나 줄이 긴지 뒤에 엉덩이 쪽을 만지려고 얼마나 줄을 길게 서가지고 그거 한번 만져보겠다고. 만지면 어떻게 돼요? 부자가 된다고 믿고 우리는 웃잖아요. 그죠? 웃고 그러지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현대의 돈이에요. 돈이 얼마나 우리를 피폐하게 만드는지 몰라요. 돈 때문에 주의를 너무도 많이 빠질 수도 있고요. 돈 때문에 내가 너무도 집착하는 거예요. 돈 때문에 평생을 사는, 살았는데 그 돈은 내가 쓰지를 못해요. 잠언이나 그런 전도서에도 보면 돈을 열심히 벌었는데 그 돈은 내가 쓰는 게 아니에요. 딴 사람이 쓰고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때에 웬만하면 다 쓰세요. <laughs> 여러분이 돈이 많으시다고 느끼면 자녀들 주면 자녀들이 문제만 생겨요. 정말 많이 그런 케이스를 봐요. 여러분들이 저, 이 돈을 잘 쓰시고 우상이 되면 안 돼요. 두 번째는 뭐냐면 그 이방 여인들과 성적인 그런 문란함이 있었어요. 음행 보시면은. 그래서, 어, 팔 절에 보면 음행하다가 이만 삼천 명이 뱀에 물려 죽게 돼요. 하나님이 이 영혼들을 구원하려고 그저 뱀의 장대를 세워서 그걸 십자가의 예표로 그들을 구원하셨어요. 이렇게 벌을 받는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불평하는 거예요. 거기, 어, 십 절 보세요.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원망. 그러면 지난주를 한번 돌이켜 보시기를 원해요. 나는 혹시 원망하고 다른 사람들을 불평하진 않았는지. 그죠? 원망 대신 우리의 입술에는 감사가 있어요. 감사가. 우리 옆에 분에게 해볼까요? 나는 당신으로 인해 감사합니다. 어, 나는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진정으로 감사한가요? <laughs> 감사하고 불평하지 않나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묵상을 해봤어요. 우리가 왜 불평을 그렇게 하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왜 불평을 하냐면 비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실까요? 나는 내 삶에 만족해요. 남편과 자녀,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는데 누가 눈에 들어와요? 딴 사람이 눈에 들어오면 자꾸 비교가 되는 거예요. 그죠? 다른 자녀들이, 우리 자녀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옆집과 비교하는 거. 그죠? <laughs> 옆집과 비교하는 거, 그거 굉장히 싫어해요. 그죠? 옆집과 왜 비교를 하는지, 우리 자녀는 우리 자녀의 독특함. 여러분, 한국 사람들이 있잖아요. 제가 보면 저도 한국 사람이지만 깜짝깜짝 놀라요. 학벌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사람을 어느 대학 나온 걸로 쫙 평가를 해요. 어떤 위치에 있는지로 사람을 쫙 평가해요. 어떤 옷을 입고 어떤 가방을 드는지로 평가를 해요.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웃긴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는데 우리는 끊임없이 비교하고 있어요. 끊임없이 누구를 업신여겨요. 왜 그러냐면 내가 너보다 낫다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는 정말 정말 웃긴 얘기예요. 여러분이 똑똑하면, 제가 똑똑하면 얼마나 똑똑해요. 여러분들과 저는 형편없는 사람들이고 인생을 살아도 칠십, 팔십이에요. 그런데 그런 형편없는 삶을 살면서 하나님 주신 은혜는 다 잊어버리고 남과 비교하고 불평하는 건 정말 정말 조심해야 돼요.
민수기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보세요. 내가 너희 입술로 말한 그 말대로 너희에게 행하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몰라요. 여러분과 제가 얘기를 하고 불평을 하잖아요. 그대로 하나님께서 행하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교회와 다른 사람과 이웃을 불평하잖아요. 그 전에 여러분은 하나님을 불평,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남편과 아내, 자녀를 불평하잖아요. 그것은 그들을 불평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불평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과 아내와 남편을 만나게 해주신 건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여러분들의 자녀를 주신 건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모태에서 그들을 조성하신 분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불평하면 사람에게 하는 게 아니래요. 하나님한테. 그 불평이 하나님께로 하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의 불평이 교회를 망치고 교회를 깨뜨리고 교회를 분산시키는지 몰라요. 그죠? 제가 잘하듯이 혹시 불평의 마음이 생기면 혀 앞을 꽉 깨물어 보세요. 제가 이 이가 날카로워서 가끔씩 혀를 깨무는데 한 달 동안 너무너무 아파요. 그러면서 하나님 저에게 가르쳐 주시는 게 많더라고요. 불평, 불만 이런 게 아니라 감사하는 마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갑니다. 우리도 항상 넘어질까 조심하며 유혹을, 그죠? 유혹을 알고 경계해야 됩니다. 십이 절 보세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 암송 구절인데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사실 누가 넘어지면 처음 우리 반응이 어때요? 웃어요. 그죠? 저만 웃나요? <laughs> 여러분들 웃나요? 사람들이 넘어지면 어때요? 넘어지면 어, 그 넘어진 게 아파서 그럴까 아니면 창피해가지고서 <laughs> 정신을 못 차릴까요? 막 창피해서 정신 못 차리잖아요. 사람의 속성이 그런 것 같아요. 누가 넘어지고 실수하고 하면 그거 봐라, 쌤통이다, 이런 <laughs> 마음이 드는, 들잖아요. 그죠? 참 인간이 악해요. 저도 목사를 한다고 하지만 그런 마음이 들, 들면 진짜 제가 악한 것을 보게 돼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상대방의 어려움이 있고 유혹에 빠지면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나에게도 똑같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그 구절이에요. 선자는 보세요. 선줄로 너희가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똑같은 일이 너희에게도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므로 경계해야 되고요. 또 하나 낙심하는 일은 감당할 시험밖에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게 없어요. 그리고 정말 어려울 때 하나님께서는 피할 길을 내신대요. 십삼 절 보시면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죠? 이런 <coughs> 유혹이나 이런 유혹과 어려움들이 올 때 <clears throat> 우리가 항상 유혹을 경계하고 조심해야 됩니다. 시험거리도 여러 가지로 있어요. 우리 마음 가운데 낙심되는 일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힘과 용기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제, 제가 읽어볼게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 앎이라. 그래서 우리는 모여야 돼요. 여러분, 우리 교회는 특별히 예배가 없지만 서로 소그룹 열심히 모이세요. 같이 기도하고 같이 그리고 교제하고 그리고 같이 여러 가지 것들을 나누어 돼요. 동물 중에 어떤 동물들이 주로 잡아먹히는지 아세요? 아시죠? 그죠? 사자와 호랑이한테 누가 뭐 먹혀요? 그룹 중에 어떤 애들? 꼭 딴짓하는 애들, 그죠? 떠난 애들, 그죠? 같이 안 있는 애들을 딱 보고 사자와 호랑이는 뭐 바보예요? 얘네들 얼마나 영리한데 물어뜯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 여러분, 혼자 있을 때 외로워요. 부정적인 생각이 몰려들어 나에게. 세상의 말을 나를 짓누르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죠? 근데 같이 형제자매들이 있잖아요. 내 주위에. 그러면은 괜찮아지는 거예요. 기도로 격려하고, 그죠? 그리고 같이 나, 나누어서 밥 먹고, 그리고 성경 공부하고 할 때 힘이 되고 서로 기도로 이렇게 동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그죠? 말씀을 정리하면서 이제 새로운 한 주가 다가옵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감사해야 돼요. 우리 마음 가운데 항상 하나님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요. 우리가 처음 마음, 내가 처음 이민 왔을 땐 어땠나 기억하시고요. 또 죄짓지 않도록, 교만하지 않도록 조심하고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